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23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민경차, 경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차량, 모닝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모닝은 모닝 모델 중에 올뉴모닝 JA 모델입니다. 차는 필요한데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차량을 찾으신다면 경차를 타시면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경차 타면 누릴 수 있는 혜택 아직도 모르십니까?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속도로 50% 할인입니다. 두 번째, 공영주차장 50% 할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류비 환급입니다. 이만큼 경제적으로 대한민국에서 탈 수 있는 차는 경차 말고 없습니다. 하지만 경차를 소유했다고 누구나 누릴 수 있는 혜택은 아닙니다. 적정 조건이 맞아야지만 누릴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올뉴모닝 차량, 연식 대비 아주 짧은 키로수에 보험 이력 하나 없는 완무 차량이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신조 차량입니다. 신차 구입이 부담스러운 분들이라면 이 차 한번 선택해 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뉴모닝 JA 럭셔리 모델입니다. 2019년 9월식 실주행거리가 7,000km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175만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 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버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도 없고요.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외관 상태 보신 것처럼 흠 잡을 데 없고요. 19년식에 7,000km 밖에 주행 안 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주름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스크래치 없고요. 보시면 시트가 6대4 분할 시트입니다. 뒷좌석이. 짐을 많이 실으실 때는 나눠서 이렇게 접어서 평탄화 되니까요. 짐을 많이 실으실 수도 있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엉덩이 닿는 부분 보세요. 주름 하나 없습니다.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실내 상태도 보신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흠을 잡을래야 잡을 데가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7554km 주행했습니다. 전동 사이드밀러 들어가 있고요. 핸들 좌측에 보시면 공기압 센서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지니 8인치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매립되어 있습니다. 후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총 두 가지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4단 자동 변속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추가 옵션은 16인치 알루미늄 휠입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올뉴모닝 JA 모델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모닝 JA 럭셔리 모델입니다. 2019년 9월식 실주행거리가 7,000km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